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포천에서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십 년차 보육교사 포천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일곱 시쯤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침은 간단하게라도 먹고 가려고 해요. 오늘 아침은 누룽지.
이게 더 맛있다.
매일같이 바쁜 출근 시간, 후루룩 먹기 좋은 음식입니다. 출근합니다. 어린이집에 출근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만들어 놓은 식단표에 오늘 간식과 식단을 적습니다. 오늘 아침 간식은 오렌지, 오후 간식은 핫케이크입니다. 등원하면 달려와 식단부터 확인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요즘 식단은 제가 적지 않고 저희 반 아이들이 직접 적어보고 있어요. 이번 주는 등원 차량 지도를 나가지 않아 오전 시간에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아이들과 생일 케이크 그림에 자신의 생일을 직접 적어보았어요. 월요일 오전 시간, 지난주 가정으로 보낸 가정 연계 활동지를 아이들과 함께 보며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요. 아침 인사 그리고 이야기 나누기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찍고 나서 보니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이 되었더라고요. 아무튼 아이들과 열심히 이야기 나누기를 했습니다. 놀이 시간, 달팽이 관찰하기를 합니다.
아기 달팽이 한 마리씩 가져가서 키워보고 싶어, 얘들아?
꼬물꼬물 아기 달팽이에게 먹이도 주고 물도 뿌려줘요.
다음에 그 세제통에다가 담.
저희 반 아이가 만든 선생님을 위한 선물이래요. 저기 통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별이에요?
하나, 둘, 셋! 짜잔! 귀여운 몰랑이 인형이 들어있었습니다.
몰랑이 별. 딩동댕. 어, 퀴즈 맞추기 재밌다.
오늘도 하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놀이수첩에 하루 일과를 정리합니다. 수첩에 어떤 걸 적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대신 엄청난 걸 적고 있습니다. 안 적으면 큰일 나거든요. 음, 어린이집에서의 하루 일과의 흐름? 무엇을 했는지, 어떤 놀이가 이루어졌는지, 또 아이들의 대화나 반응, 그리고 부모님께 전달해야 할 이야기, 특이사항 등을 기록해요. 일과 중에 적으면 너무 좋겠지만 정말 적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과가 끝나면 수첩에 쓱쓱 기록을 해요. 퇴근하는 순간 바로 까먹거든요. 퇴근하기 전 우쿨렐레 영상 촬영을 했어요. 저희 반은 특별활동으로 우쿨렐레를 배우고 있거든요.
우쿨렐레 기억나나요?
저의 엄청난 우쿨렐레 연주 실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할게요.
삼, 삼, 사, 사, 일, 일, 사. 도, 도, 솔, 솔, 랄, 라, 솔.
저의 엄청나고 대단한 연주 실력에 깜짝 놀라셨나요?
단오 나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사과 아니야?
퇴근합니다. 삼월 삼십일 화요일, 오늘 아침은 딸기 우유입니다. 무려 수제 딸기 우유예요. 냉장고에 조금 오래된 딸기가 있길래 딸기청을 만들었습니다. 딸기청을 넣은 컵에 우유를 부어줍니다. 카페에서 파는 생딸기 우유. 정말 그 맛이 나더라고요. 아주 맛있었습니다. 출근합니다. 네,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퇴근합니다. 퇴근 후 보육일지를 씁니다. 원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유아반 선생님들은 보육일지를 퇴근 시간 이후에 쓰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류할 시간이 정말 일도 없거든요.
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늘 아침은 누룽지 계란 후라이입니다.
그렇지 않아?
출근합니다. 아이들과 함께한 미용실 놀이. 색종이를 찢고 오려 붙여서 나만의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요. 역할 영역의 미용실 놀이를 아이들과 함께 꾸며봅니다. 색종이로 만드는 최신 유행 헤어스타일. 미용실이 북적북적합니다. 손님들이 끊이질 않아요. 할로윈 망토는 미용실 머리가운이 되었어요. 체온 체크도 하고 출입자 명부도 작성합니다. 네, 이미 제 머리는 진작에 폭탄을 맞았습니다.
이게 염색하는 게 맞나요?
하원 차량 지도 중입니다. 저희 반 미용실 이름은 코코헤어 미용실입니다. 최신 유행 헤어스타일로 이끌어줄 미용사분들이 아주 아주 많아요. 퇴근하기 전 만들기를 한 가지 합니다. 이야기 나누기, 그리고 아이들과 놀이할 때도 아주 유용한 궁금해 상자 만들기. 선물 상자 뚜껑에 구멍을 뚫고 구멍을 보이지 않게 가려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퇴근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마무리는 보육일지 쓰기입니다. 사월 일일 목요일 출근합니다. 출근해서 오늘의 식단 업데이트 중입니다. 미용실 놀이에서 확장된 메이크업샵 놀이. 저는 얼굴, 손 그림을 준비해 주었어요. 아이들은 사인펜, 화장품 도구들로 메이크업 놀이를 합니다. 오늘도 제 머리는 열일 중입니다. 하원 차량 중 아이들을 모두 내리고 꽃집, 빵집에 들렀습니다. 오늘 육 년간 함께 일했던 동료 선생님이 퇴사를 하는 날이거든요. 선생님, 그동안 고생했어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 퇴근하기 전 내일 가정으로 보낼 활동지를 출력합니다. 퇴근합니다. 사월 이일 금요일 아침 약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삼월 한 달 새학기를 채워주었던 환경판을 바꾸려고 합니다. 사월 봄을 맞이해서 아이들의 작품들로 함께 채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이들과 함께한 활동은 명화 감상. 에바 알머슨의 활짝 핀 꽃 작품을 감상하고 꽃, 나비 그림을 직접 색칠해 보았어요. 색칠한 그림은 아이들이 가위로 오려서 환경판 벽면에 척척 붙여봅니다. 알록달록 아이들이 직접 색칠한 나비와 꽃 그림들로 환경판이 조금씩 채워져 갑니다. 짜잔! 에바 알머슨의 활짝 핀 꽃 환경판 완성! 길었던 한 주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퇴근하기 전 관찰 기록지를 작성하는 중입니다. 밀리지 않게 열심히 쓰고 있답니다. 보육교사의 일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